내가 그 사진을 본 순간 내 세상은 산산조각이 났다. 평화롭던 오후의 햇살이 창문을 넘어 거실에 쏟아지고 있었지만 내 눈앞의 핸드폰 화면은 차가운 빙하처럼 내 심장을 꿰뚫었다. 그는 내 남편 민준이었고 그의 옆에는 낯선 여인과 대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다정하게 서 있었다. 사진 아래에는 짤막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이분이 김민준 씨 배우자분이 맞으신가요? 누구에게서 온 것인지도 모를 이 사진 한 장이 지난 이십 년간의 내 결혼 생활을 통째로 부정하고 있었다. 이것은 악몽일까? 아니면 내가 오래전부터 알면서도 외면했던 어떤 진실의 잔인한 시작일까? 손이 덜덜 떨렸다. 핸드폰은 내 손에서 미끄러져 떨어질 뻔했고 나는 겨우 그것을 붙잡았다. 심장이 쿵쾅거려 귀가 먹먹할 지경이었다. 나는 사진을 다시 보고 또 보았다. 민준의 표정은 내가 아는 그와 다를 바 없었다. 따뜻하고 자상하고 마치 사랑에 빠진 남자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 시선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었다. 그 여인과 아이를 향해 있었다. 그 아이는 놀랍게도 민준과 너무나 닮아 있었다. 오똑한 콧날과 살짝 올라간 눈매. 그 모습은 민준의 어린 시절 사진과 겹쳐졌다. 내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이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란 말인가. 민준은 그날 밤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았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벽만 바라보았다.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다. 너무 충격적이어서 감각이 마비된 듯했다. 나는 그에게 전화할 용기가 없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몰랐고 그에게서 어떤 대답을 듣게 될까 두려웠다. 밤이 깊어질수록 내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고 지난 세월의 모든 순간들이 필름처럼 스쳐 지나갔다. 행복했던 순간들, 함께 꿈꾸었던 미래, 우리의 두 아이들, 이 모든 것이 거짓이었단 말인가. 새벽 두 시가 다 되어서야 민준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는 여느 때처럼 피곤한 얼굴이었지만 내 눈에는 그의 모든 행동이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게 느껴졌다. 아직 안 자고 있었어. 그는 나를 보고 살짝 놀란 듯 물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핸드폰을 들어 그 사진을 보여주었다. 민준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다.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입술이 바싹 말랐다. 그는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다. 길고 긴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은 그 어떤 말보다도 더 잔인한 대답이었다. 이게 뭐야?
내 목소리는 너무나 낮고 떨려서 내가 말한 것인지조차 알 수 없었다. 민준은 한숨을 크게 쉬더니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여보. 내가 설명할게. 설명. 무엇을 설명한다는 말인가? 이 명백한 배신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단 말인가? 그는 나에게 변명하기 시작했다. 오래전의 실수였다느니, 한순간의 감정이었다느니, 정리하려고 했다느니. 하지만 그의 말들은 내 귀에 전혀 들어오지 않았다. 나는 그저 그가 뱉는 소음으로밖에 들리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지난 몇 년간 민준의 잦은 야근과 출장, 그리고 갑작스러운 주말 약속들이 떠올랐다. 그때마다 나는 그를 믿었고 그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또 다른 삶을 위한 거짓말이었다니. 내 순진함이 이렇게 처참하게 짓밟힐 수 있다는 사실에 나는 억장이 무너졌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아이들이 학교에 간 후에 다시 마주 앉았다. 민준은 밤새 잠을 설쳤는지 얼굴이 말이 아니었다. 나는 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으라고 요구했다. 처음에는 망설이던 민준은 내 끈질긴 추궁에 결국 모든 것을 실토하기 시작했다. 그 여인은 회사에서 알게 된 후배였고 둘은 오 년 전부터 관계를 시작했으며 심지어 아이까지 있었다. 내 세상은 두 번째로 무너져 내렸다. 오 년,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는 무엇을 했단 말인가? 나는 완벽하게 속아 넘어갔고 그 사실이 너무나 비참했다. 나의 삶은 한편의 잘 짜인 거짓말 위에 세워진 허상이었다. 민주는 무릎을 꿇고 울면서 용서를 빌었다. 한순간의 실수였다느니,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느니, 모든 것을 정리하겠다느니 하는 말들을 쏟아냈다. 나는 그의 눈물을 보면서도 아무런 감정을 느낄 수 없었다. 그의 눈물은 내게 더 큰 역겨움과 배신감을 안겨줄 뿐이었다. 내가 사랑했던 이 남자는 대체 누구인가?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은 내가 알던 그 민준이 아니었다. 그는 가면을 쓴 채 내 옆에서 살아왔고 나는 그 가면 뒤에 진짜 얼굴을 이제야 보게 된 것이다. 나는 민준에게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다. 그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내 단호한 태도에 결국 짐을 꾸렸다. 그가 집을 나가는 순간 나는 해방감보다는 더 깊은 절망감을 느꼈다. 빈자리가 주는 허탈감은 그 어떤 상실감보다도 컸다. 그는 내 삶의 전부였고 나의 정체성의 많은 부분을 이루고 있었다. 그가 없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그들을 맞이했다. 하지만 아이들의 눈은 엄마의 얼굴에서 무언가를 감지한 듯했다. 엄마, 아빠는 어디 갔어요? 둘째 아들 재민이 물었다. 나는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큰딸 수아는 나의 굳은 표정을 보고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아이들을 꼭 끌어안고 잠이 들었다. 나의 눈물은 아이들의 머리카락에 스며들었고 나는 아이들만큼은 이 아픔 속으로 끌어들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하지만 그 다짐은 내게 또 다른 고통을 안겨줄 뿐이었다. 다음 날부터 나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서류 더미를 들여다볼 때마다 나는 울음을 참기 힘들었다. 결혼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재산 목록. 이 모든 것이 나의 지난 세월을 증명하는 동시에 그 세월이 얼마나 허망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민준은 처음에는 이혼을 원치 않았지만 나의 단호한 태도에 결국 동의했다. 하지만 그의 태도는 여전히 이기적이었다. 그는 최대한 자신의 재산을 지키려 했고 아이들의 양육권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려 했다. 그의 가족들은 처음에는 나를 위로하는 척했지만 민준의 편에 서서 나를 비난하기 시작했다. 여자가 좀 참고 살아야지. 애들 아빠 체면도 생각해야지. 남자가 한두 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들의 말은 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다. 그들은 내가 가정을 지키지 못한 파렴치한으로 몰아갔고 나는 그들의 차가운 시선 속에서 더욱 고립되었다. 나의 부모님만이 나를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셨다. 그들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내 편이 되어 주셨고 그들의 unconditional한 사랑은 내가 이 지옥 같은 시간을 견뎌낼 수 있는 유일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 소송은 길고 지루하게 이어졌다. 민준은 계속해서 거짓말을 했고 증거를 인멸하려고 노력했다. 나는 사립탐정을 고용했고 그의 끈질긴 노력 덕분에 민준의 이중생활에 대한 확실한 증거들을 확보할 수 있었다. 그의 숨겨진 재산들, 다른 여인과 주고받은 메시지들, 아이의 출생 증명서까지 모든 것이 나의 눈앞에 드러났을 때 나는 그에게 남아있던 한 줌의 미련마저 완전히 버릴 수 있었다. 그와의 기억들은 모두 오염되었고 나는 이제 그 어떤 것도 그와 공유하고 싶지 않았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아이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 것이었다. 나는 수아와 재민을 불러 앉히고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다. 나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떨렸고 눈물은 쉴 새 없이 흘러내렸다.
수아는 처음에는 믿지 못하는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고, 재민은 울음을 터뜨렸다. 아빠는 왜 그랬어요? 우리가 뭘 잘못했어요? 재민의 질문은 내 가슴을 찢어놓았다. 나는 아이들에게 아빠의 잘못이지 너희들의 잘못이 아니라고, 엄마는 너희들을 언제나 사랑할 것이라고 수없이 이야기해 주었다. 하지만 아이들의 얼굴에 드리워진 그림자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수아는 친구들의 수군거림과 동정 어린 시선에 힘들어했고, 재민은 학교에서 싸움을 벌이기도 했다. 나는 아이들이 겪는 고통을 보면서 더 큰 죄책감에 시달렸다. 내가 좀 더 현명했더라면, 내가 좀 더 일찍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하지만 후회는 이미 늦은 일이었다. 나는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했다. 매일 밤 나는 잠 못 이루고 과거를 되짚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순간부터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함께 늙어가는 꿈을 꾸었던 순간까지 그 모든 기억들이 이제는 날카로운 파편이 되어 나를 찔러댔다. 나는 민준을 너무나 사랑했고 그를 믿었기 때문에 그 배신감은 더욱 깊었다. 나는 내 자신을 비난했다. 내가 부족했나? 내가 너무 무관심했나? 내가 그에게 어떤 상처를 주었나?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나의 잘못은 없었다. 단지 그가 나를 기만하고 배신했을 뿐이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다. 나는 정신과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상담 선생님은 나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고 내가 겪는 고통이 당연하다고 위로해 주었다. 이 모든 과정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 당신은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선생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내 얼어붙은 마음을 조금씩 녹여주었다. 나는 슬픔과 분노, 절망감 속에서 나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발버둥쳤다. 나의 존재 이유가 오직 민준과의 관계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나는 나였다. 소송은 일 년 가까이 이어졌다. 양육권 문제로 민준과 그의 변호사 측은 집요하게 나를 괴롭혔다. 그들은 내가 아이들을 잘 돌볼 능력이 없다고 주장했고 나의 정신 상태를 비난하기도 했다. 나는 그들의 비열한 공격에 맞서 싸웠다. 아이들은 나에게 삶의 이유이자 존재의 목적이었다. 나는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법정에서 나는 눈물을 삼키며 그들의 주장을 반박했고, 나의 변호사는 내가 제출한 증거들을 바탕으로 그들의 거짓말을 폭로했다. 마침내 선고일이 찾아왔다. 법정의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다. 나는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긴장감 속에서 판사의 입을 바라보았다. 판사는 길고 복잡한 판결문을 읽어 내려갔다. 그리고 마침내 나의 귀에 분명하게 들리는 한마디. 원고 승소. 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다. 긴장이 풀리자 온몸에 힘이 빠져나갔고 눈물이 봇물처럼 터져나왔다. 아이들의 양육권은 나에게로 왔고 민주는 위자료와 양육비를 지급해야 한다는 판결이었다. 민주는 그 순간에도 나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나는 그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똑바로 마주보았다. 그 눈빛 속에는 더 이상 미련이나 연민 같은 것은 없었다. 오직 분노와 실망감. 그리고 이제는 나 자신을 지켜낼 수 있다는 강인한 의지만이 있었다. 그와의 지난 이십 년은 그렇게 끝이 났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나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이혼 후 나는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했다. 낯선 동네, 낯선 환경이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수아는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안정을 찾아갔고 재민도 학교 생활에 적응해 나갔다. 나는 아이들이 아빠의 부재를 크게 느끼지 않도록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려고 노력했다. 주말에는 함께 공원에 가고 영화를 보러 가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다시 집안에 가득 찼을 때 나는 비로소 작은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다시 일자리를 구했다. 결혼 후 아이들을 키우며 잠시 중단했던 나의 커리어를 다시 시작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해낼 수 있었다. 낮에는 회사에서 열심히 일했고 밤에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주말에는 자기 개발을 위해 학원에 다니며 새로운 기술을 배웠다. 나의 삶은 다시 활력을 되찾아갔고 나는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깨닫게 되었다. 이전에는 민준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던 나의 존재가 이제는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다. 그들은 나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분노해 주었다. 그들의 따뜻한 위로와 지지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다. 우리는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와인을 마시며 지난 세월을 이야기했다. 그들과의 교류 속에서 나는 다시 웃을 수 있었고 삶의 작은 기쁨들을 찾아낼 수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우연히 민준과 그 여인, 그리고 아이를 보았다. 그들은 행복해 보였다. 내 가슴 한구석이 욱신거렸지만 이제는 이전처럼 격렬한 감정에 휩싸이지 않았다. 나는 그들을 지나쳐 내 갈 길을 갔다. 그들은 이제 나의 삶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을 용서할 수는 없었지만 더 이상 그들 때문에 나의 삶을 낭비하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나의 행복을 찾아야 했다. 몇 년이 흘렀다. 수아는 대학에 진학했고 재민은 고등학생이 되었다. 아이들은 훌륭하게 성장했고 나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자랑이었다. 나는 회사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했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었다. 나의 일상은 바빴지만 행복했다. 나는 운동을 시작했고 새로운 취미 생활도 만들었다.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고 여행도 많이 다녔다. 예전에 나는 누군가에게 의존해야만 살 수 있는 나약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민준의 배신은 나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 고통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발견했고 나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다. 가끔 과거의 악몽이 나를 찾아올 때도 있었다. 하지만 이제 나는 그 악몽에 갇히지 않았다. 나는 그 아픔을 인정하고 그 아픔을 통해 성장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 나의 삶은 이제 완전히 달라졌다. 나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어느 날 상담 선생님을 다시 찾아갔다. 선생님은 나의 변화된 모습에 놀라워하셨다. 정말 많이 변하셨네요. 이제는 눈빛에서 빛이 나요. 선생님의 말에 나는 미소 지었다. 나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다. 나는 나의 삶의 주인이었고 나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사람이었다. 그날 상담실을 나서며 나는 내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었다는 것을 확신했다. 비극적인 결혼 생활은 나에게 쓰디쓴 경험을 안겨주었지만 그 경험은 나를 재탄생시켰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아파하지 않았다. 나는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 자신으로 빛나고 있었다. 나의 이야기는 비극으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희망과 재생의 이야기로 마무리될 것이다. 앞으로 펼쳐질 나의 삶은 더욱 찬란할 것이라고 나는 믿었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힘이 내 안에 가득했다.